전주 매그의 골문엔 우말이 서 있습니다. 자, 이3 손에 닿는 듯 했는데 그대로 가고요.
비어 있어요.
톱니다. 김건우! 선제골 LB 김건우입니다.
아, 김건우 선수 득점포가 확실히 살아있어요.
자, 이번 시즌 16번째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LB의 해결사 김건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팀원들이 잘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돌면서 왼발로 때렸는데 김건우 선수의 도는 동작이 정말 좋더라고요.
아, 일단은 너무 차분했고요.
네.
급한 거 없이 일단은 완벽한 자세에서 슈팅을 하겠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LB가 이른 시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1대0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뭐 지금 시간이 정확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네.
오!
코너킥 득점! 이번에도 김건우입니다.
야, 김건우 선수는 누가 막을까요? 뭐 슈팅 하나의 골입니다.
정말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 선수 오늘도 멀티골 기록하면서 리그 17호 골을 달성합니다.
자, 어떻게 때리면 다 들어갈까요?
그러니까요. 다시 보시죠. 여기서 바로 때린 공이 그대로 골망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신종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슈팅이 정말 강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김건우 선수가 여태까지 득점 그대로 경기를 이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계획적인 남자 신종훈입니다. 오른발! 드디어 터집니다. 신종훈 3대0 LB.
자, 사자 신종훈! 아, 또 먹이를 사냥을 성공했습니다.
전반전에도 사실 이런 패턴 한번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후반엔 득점으로 이어내고 있는 LB의 사자 신종훈입니다.
저는 저 거리에서 슈팅이 될까, 논스톱으로 원터치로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신종훈은 해냅니다.
네. 와, 엄청난 파워, 엄청난 정확도입니다.
아, 정확하죠. 어우, 임팩트에 정확하게 맞았어요.
네. 우말도 막을 수 없었던 슈팅, 라이언킹 신종훈의 득점으로 스코어 3대0이 됐습니다.
자, 바로 뺏어내네요.
이용준 비어있어요!
잘 줬어요.
완벽한 득점 4대0 LB.
자, 볼을 탈취하고 나가서 왼쪽에 유일하게 줄 곳이 한 군데 있었는데 그쪽으로 확실하게 패스를 해줍니다.
네. 지금은 김은수의 득점이었습니다. 이용준의 패스, 김은수의 마무리로 스코어 4대0까지 벌리고 있는 LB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 이 패스 정말 좋았죠.
아, 중계하는 입장에서도 저길로 볼이 드리블하고 있을 때 저길로 가야 득점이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저길로 넣어주네요.
네. 아하.
네, 정말 그런 판단을 하고 있을 때 보여주는 선수들이 잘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LB는 생각하는 거를 다 실행을 합니다.
그러네요. 네. 생각한 대로 만들어내는 LB.
않고 있거든요.
맞아요.
자, 에삼 끌어내고 올라갑니다.
자, 또 올라가는 속도 보세요. 또 반대 있고요.
속공 찬스 에삼 마무리합니다. 5대0 LB.
자, 에쌈 선수가 본인이 만들어주고 본인이 해결을 합니다.
그러네요. 자, 이번엔 김건우가 욕심내지 않고 내줬습니다. 그러면서 네, 에삼은 리그 네 번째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자, 저런 게 LB인 것 같아요.
다시 보시죠.
충분히 여기서 김건우 선수가 슈팅 연결할 수 있었는데 확실하게 에쌈에게 공을 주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이게 왜 LB가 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또 김건우 선수는 또 득점을 1위로 달리고 있고 넣을수록 더 좋은 건데 더 좋은 기회를 선수에게 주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또 김건우가 한번 도와주면 에삼도 더 좋은 위치에 있는 김건우한테 계속 패스를 줄 수밖에 없겠죠.
LB지만 조합이 잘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신종훈도 갑니다. 펑펑 터집니다. 해트트릭 김건우.
자, 김건우 선수가 어떻게 보면 양보했던 골을 이렇게 은혜를 받는 건가요?
네.
네.
<laughs> 하늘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김건우가 이번에는 완벽한 도움을 받아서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아, 김건우 선수가 지난 경기도 해트트릭을 했을 텐데 전주랑 했을 때.
아, 맞아요.
네, 이번에도 또 해트트릭을 해내네요.
그러네요. 이번 시즌 전주와의 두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해트트릭을 뽑아내고 있는 LB의 해결사 김건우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시즌 18번째 득점, 김건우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자, 실수입니다. 에삼이에요. 내줬고 에삼이 은혜를 갚았어요. 이번엔 이용준이 마무리합니다.
자, 분위기가 완전히 전주는 무너졌습니다, 지금.
아, 계속해서 득점을 뽑아내고 있는 LB고요. 에삼 선수도 이번에 욕심 안 내고 동료에게 침착하게 잘 밀어줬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 연속된 득점을 보면 전주가 다 실수를 한 이후에 득점을 해냈거든요.
네, 그렇죠.
하지만 그 실수를 이끌어낸 게 또 LB입니다.
네,
경기를 지금 크게 이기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압박을 멈추지 않고 있어요.
맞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좀 몸을 던져봤지만 실점을 막을 수 없었던 김진욱이었고요.
이게 아닙니다.
네.
뺏을 수가 없는 거죠. 또 실수했어요, 에쌈.
에삼이에요. 발바닥 8대0 LB 또다시 에삼입니다.
자, 에쌈이 오늘 신이 났습니다.
완전히 본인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에삼입니다.
자, 여기서 또 패스 실수에 이어서 볼을 탈취한 이후에 에쌈이 차분하게 또 왼발로 마무리했거든요.
네, 그렇죠.
자, 여기서 패스를 탈취하고, 아, 이것도 본인이 읽어냈나요? 에스라다무스인가요? 네.
그러게요. 에쌈 선수의 예측 능력이 이 별명을 받은 이후에 더 좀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경기 스코어가 저렇게 크게 나고 있으면 보통 여유가 있는 선수는 더 자신감이 붙기 때문에.
네. 맞아요. 아, 돌 수 있습니다. 오른발! 라이언 킹의 득점 사냥 끝나지 않습니다.
자, 교체로 들어오자마자 클래스가 다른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종훈, 이 선수는 뭐 피보 플레이, 아라 플레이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자, 등을 지면서 스크린 플레이 이후에 그대로 슈팅을 이어갔거든요.
네. 이야. <laughs>
아, 제가 봤을 때 저 슈팅도 골키퍼 보고 때렸어요.
네.
예.
그렇군요.
자, 역시 신종호는 클래스가 틀립니다. 예.
지금 이 김종훈 선수가 뒤에서 계속 밀어주고 있었는데도 아랑곳 않고 돌아서 슈팅까지 때렸습니다.
자, 먹이를 물면 사자는 누가 달려들어도 무섭지 않잖아요.
<laughs> 맞아요.
예.
네. 유승무 찍어 올렸습니다.
잘 줬어요. 역시.
돌아섰어요. 이석현! 두 자릿수 득점을 채웁니다. 오늘 두 번째 득점.
자, 이렇게 쉽게 쉽게 하는 플레이를 보여준 LB. 아, 정말 최고의 팀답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정하겠습니다. 이석현 선수는 이 골이 오늘의 첫 번째 득점이었고요. 자, 경기 LB는 결국 10대 0을 만듭니다.
아, 저기서 거의 뭐 50% 만들어준 거는 60%죠.
네.
또 여유죠, 여유. 네, 뭐 축구계에 신태용이 있다면 풋살계에는 이민용이 있다.
네네.
아, 또 정말 떠먹여주는 패스를 했어요.
재치 있게 넘겼던 이민용 선수였고요. 이석현의 마무리 또한 깔끔했습니다.